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도 서부 지역에 위치한 토지 급매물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요, 일단 지목이 임야입니다. 지금 앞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앞쪽에 옹벽이 대략 한 2m 정도 되는, 자, 앞쪽에 보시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 행정구역은 강화군 내가면으로 보시면 되겠고, 임야가 약 280평, 그 다음에 여기 포장된 도로 보이시죠? 도로가 약 31평, 그래서 합이 약 311평이 오늘 매매 대상입니다. 매입가보다 손해보는 초특가 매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여기를 참 오랜만에 와보는데요. 그전하고 좀 달라진 점은 지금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고, 저쪽으로 멀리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데 주택들이 많이 좀 들어온 그런 형태입니다. 마을에서 제일 위쪽으로 보시면 되겠고, 제가 지금 앞쪽으로 영상이 보여지는 이쪽이 이제 동쪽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 이 토지는 건물을 지시게 되면은 동향도 되고요, 남향도 조망이 나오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뒤쪽, 요 지금 나지막한 임야인데 저쪽 너머는 이제 서해안 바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토지는 용도 지역이 보전관리지역으로 주택 건축이 가능하고요. 건축 시에는 건폐율, 건물 면적의 옆프로를 얘기합니다. 건폐율이 20%고요. 그 다음에 용적률이 80%, 연면적 높이를 얘기하죠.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으로 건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쪽에 이제 옹벽이 쳐져 있는, 여기서부터 저쪽 아마 대략 전봇대가 있는 저 부분까지 될 것 같습니다. 길이가 대략 한 25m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쪽 전봇대에서 저쪽 나지막한 산 위쪽까지가 대략 한 39m 정도 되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세로 한쪽 면이 25m가 전체가 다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이 도로 밑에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맨홀 steel grating이 보이는데 하수구가 연결이 돼 있는 그런 형태고요. 아마 이 도로 안쪽으로 상수도도 제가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개발 행위를 하지 않은 원형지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쪽에서 자그마한 동산의 맨 위쪽 부분인데요. 저기 위쪽으로 산 쪽으로 보이시죠?
서해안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쪽에 이제 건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 주변 시세보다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아주 오래전에 구입하신 가격이 평당 50만 원인데요. 자, 오늘 손절매로 처리를 하는 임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행위가 가능하고 보전관리지역이니까 일반 주택, 일종 근생사무소, 전원주택, 펜션 등이 가능한데요. 자, 제가 지금 주변을 좀 살펴보니까 원형지라서 토목에 좀 자신이 있는 분들이 손을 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지금 비료를 놓은 이 출구가 옹벽의 출구가 돼 있는데요. 이쪽 출구도 이쪽 토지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전체 도로 쪽에서 보시게 되면 원형지라서 위쪽까지 다 가볼 수는 없고요. 일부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대상 부지 본 토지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저 위쪽에 지금 나무난 이 잡목이 있는 이 토지 보이시죠? 이쪽이 이제 메인이고요. 여기는 지금 본 토지의 앞쪽 부분인데요. 일부는 지금 밭으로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셨네요. 자, 여기 집을 짓게 되면 경관이 한눈에 그냥 쭉 다 내려옵니다. 지금 주택들하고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거고요. 대략 경계점 지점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 앞에 전봇대가 있는 대략 요쯤 지점이 본토지의 경계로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를 아마 road view가 아마 지원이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제가 road view를 좀 살펴봤더니까 저쪽 앞에 큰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 건물인데요. 이 땅을 답사하시고 싶은 분들은 지점을 저쪽을 찍고 차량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산에서 정상 쪽 부분은 이제 서쪽에 이제 서해안 바다가 한눈에 쭉 내려다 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강화도 서부 지역에 위치한 토지고요. 건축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토지는 지금 현재 원형지로 보시면 되겠고, 기본 진입 도로나 상수도, 하수도, 전기가 다 인입이 들어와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부 지역에 위치한 아주 공기 맑고 조용한 토지 급매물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